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네, 오늘도 기도의 자리, 응답의 자리, 겸손과 회개 자리에 함께 하신 성도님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예수님을 경배한 이 박사들의 모습을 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십니다. 우리 성탄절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누가복음에서 목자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 모습, 그리고 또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는 이 모습, 우리가 잘 유심히 살펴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구약에 예언된 것처럼 유대 지역에 있던 이 바로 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십니다. 그런데 이때는 이 폭군 헤롯 왕이 통치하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바로 그때 동방 박사들이 그냥 바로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왕에게 갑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이 준 전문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령의 감동을 받았어도 이방인이었기에 성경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을 잘 몰라서 잘 안다는 사람을 찾아간 겁니다. 그런데 뭐 난리가 났죠. 이 절 삼 절 말씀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난리가 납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목자들이 천사들의 그 나타남을 보고 두려워 떨었던 것처럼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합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헤롯 왕이 듣고 소동한 것은 사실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은 다윗의 계보를 잇는 왕이 아니었습니다. 정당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의 후손도 아니었고 에서의 후손이었습니다. 에서의 후손 에돔 사람이었기에 정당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유대인들이 그를 미워했고 또 자기 왕위를 유지하고자 아내도 살해하고 세 아들을 살해하고 처남과 장모까지 살해할 정도로 잔인한 인물이었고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정당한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고 하니 어떻게 소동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가 유대를 위해서 많은 일을 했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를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왕이 태어난다라는 그 소식만으로도 당연히 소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가장 힘든 시기, 가장 위험한 장소에 오셔서 영혼 구원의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이런 헤롯 같은 배우자, 이런 완악하고 잔인한 사람만 없으면 나는 예수님을 너무 잘 믿을 텐데, 나는 이 헤롯 같은 이 환경만 아니면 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헤롯 같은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셨듯이 헤롯 같은 그런 환경에 하나님께서 오시는 겁니다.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편안하고 아무런 걱정이 없을 때, 그때 예수님을 더 잘 믿고 말씀이 더 잘 깨달아질 것 같지만 사실은 헤롯 같은 환경 속에 있을 때, 겸손한 환경 속에 있을 때 말씀이 더 잘 들리고 더 잘 깨달아지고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이 축복입니다 라고 하는 그 이유는 끊임없이 이 고난 속에서 말씀이 더 잘 들리는 겁니다. 헤롯 같은 환경, 전무후무한 환난의 때에 오히려 말씀이 더 잘 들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때 오셨듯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겸손해질 때, 그렇게 위기에 있을 때, 그리고 그렇게 잔인하고 잔혹한 시대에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힘든 사건 앞에서 예수께 피함으로 말씀을 듣기에 힘씁니까? 아니면 환경과 사람으로 피하면서 말씀을 멀리합니까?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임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성령의 감동대로 여러분들 움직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준 전문가라고 하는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 예수님을 경배할 마음도 없는 저들에게 찾아가서 엉뚱한 조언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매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적용 질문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 나의 삶에서 내가 적용해야 될 부분들이 깨달아집니다. 다른 사람들, 성령의 감동이 없는 이들에게 아무리 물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되는 것은 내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이 먼 길을 오지 않았습니까? 동방 박사가 엉뚱한 헤롯 왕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뭐라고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나의 삶에 무엇라고 말씀하고 계시는지 내가 구체적으로 적용해야 됩니다. 목사님, 큐티가 일반 뭐 설교 듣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다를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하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다른 거, 다른 점이 있다면 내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이 적용 질문이 중요한 겁니다. 내 삶에서 그럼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오신 사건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에 적용해 보는 겁니다. 헤로드 왕과 같은 그러한 환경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엉뚱한 사람에게 가서 물었던 헤로드 왕과 같이 완악한 세상 사람, 잔혹하고 잔인하고 정당성이 없는 사람에게 가서 내가 묻고 혹시 그 사람이 말하는 그 조언대로 따라가고 있지는 않은가? 성령께서 말씀하셨고 성령께서 감동해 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엉뚱한 데로 가고 있지는 않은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헤롯 왕과 당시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성경을 알았지만 지식으로 알았습니다. 감동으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이 삼 절서부터 팔 절 말씀을 보면 더 구체적으로 잘 나옵니다. 유대인이 왕이 나셨다라는 말을 듣고 불안에 떨었죠. 그랬더니 사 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재밌죠? 동방의 박사들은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다시 묻습니다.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메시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헤롯도 유대인의 왕과 메시아를 함께 연결시켰습니다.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메시아가 태어난다라는 것을 지금 듣고 본인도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왕이 바로 메시아이고 메시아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 마음속에는 예수님을 경배할 마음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에는 예수님을 찾아서 죽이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이려는 마음, 메시아를 죽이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가서 우리가 무엇을 묻겠습니까? 성경도 지식으로 알면 그것이 나의 신앙생활에 방해가 됩니다. 저도 신학을 공부했습니다. 저도 유학까지 하고, 그리고 또 신학에다 세상 학문으로는 박사 과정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구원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마다 아, 주석서에서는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게 원어적 개념으로는 이게 이걸 텐데, 다른 신학자들이 이거는 이거고 편집 비평, 뭐 문학 비평, 고등 비평 이야기하면서 아, 이거는 이렇고 저건 저건데, 계속 신학적인 것만 이야기를 하지 이것이 과연 내 삶에 어떠한 사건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별로 성도님들께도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말씀이 들려도, 말씀을 알아도, 대제사장도 말씀을 알았습니다. 구약의 예언서의 말씀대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지만 경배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알고 있지만 예배하지 않는 겁니다. 알고 있지만 성령의 말씀대로 감동대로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성경 지식이 짧아도, 신학적인 지식이 없어도, 신앙의 연수가 짧아도 오늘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을 읽고 나에게 주신 성령의 감동대로 내가 적용하고 움직인다면 헤롯 왕, 대제사장, 목사보다도 오히려 더 잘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것에 대한, 학벌에 대한, 그것에 대한 여러분들 그런 우상이 아니라 정말로 오늘도 내 삶 속에서, 오늘 내 삶 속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나를 움직이게 하실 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그렇게 움직이실 때 제가 더 큰 감동을 받습니다. 사실은 저보다 말씀에 더 잘 순종하십니다. 제가 선포하지만 저는 이 말씀에 잘 순종하지 못했었는데 성도님들은 이 말씀에 정말로 순종하시고 그렇게 움직이시고, 그러니 제가 대제사장이 여기 나오는 이 성령의 감동이 없는 대제사장이 바로 저였고, 바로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대로 움직이시는 분들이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 죄와 연약함을 보고 또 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내가 바로 헤롯 왕처럼 예수님을 경배하려는 그들을 가로막은 사람이 아닌가. 그리고 대제사장처럼 알고 있었지만 움직이지 않았고 경배하지 않았고 내 삶에 적용하지 않았던 바로 이 대제사장이 바로 서기관들이 바로 내가 아니었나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내가 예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예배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고 적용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가 바로 이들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쌓는 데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고 경배하는 데까지 나아가고 있습니까? 매번 적용 질문을 드립니다. 아, 목사님, 이거 적용 질문 이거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큐티 책에 잘 나와 있습니다. QT인에 정확하게 적용 질문 있습니다. 적용 질문 큐티 책 잘 보시고 일, 이월호 나왔습니다. 아직도 많이 쌓여 있는데 큐티하지 않으시고 또 말씀을 나의 삶에 적용하지 않으시면 어렵습니다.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는 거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찾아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 메시아 경배하는 데에만 자기의 온 마음과 그 신경이 거기에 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기 예수께만 경배합니다. 경배할 때 드린 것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황금은 왕권을 의미합니다. 유향은 제사장 되심을 의미합니다. 몰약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동방에서 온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았기에 그러한 예물을 준비해서 아기께 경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 자체가 목적이었기에 다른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록 처음 헤롯 왕에게 가고 잘못 갔지만 헤롯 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났는지 보면, 찾으면 그러면 나에게 꼭 좀 얘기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팔 절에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나서 헤롯 왕에게 갔습니까? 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꿈에 십이 절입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꿈에 성령께서 말씀해 주셔서 헤롯에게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분명히 헤롯에게로 돌아갔을 겁니다. 이것처럼 좋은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왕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 아닙니까? 왕도 경배한다고 하니 내가 예수를 경배하고 그리고 왕에게 그것을 알려주면 왕이 얼마나 칭찬하겠습니까? 아니, 당시에 세상 권력을 갖고 있는 정말 이 왕에게 내가 인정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 좋은 기회를 왜 놓칩니까? 아기 예수께 경배도 했겠다. 왕에게 인정도 받겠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유혹에 넘어질 때 대부분 여기에서 우리가 넘어집니다. 난 예수님을 잘 섬겼습니다. 하나님을 잘 경배했습니다. 예배 잘 드립니다. 기도 열심히 합니다. 예물도 빠짐없이 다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세상의 인정을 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누리는 것 다 누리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니, 그 둘 다 누리면 왜 안 됩니까? 그런데 백 퍼센트 죄인인 우리들은 둘 다 누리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스바냐서에서 분명히 보았습니다. 몰렉을 섬기는 저들이지만 하나님께 맹세하고 몰렉에게도 맹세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상이라고 이야기하셨고 우상 숭배하는 저들을 멸절시키겠다 말씀하셨지만 요시야 왕 때 저들 괜찮게 살았습니다. 조금 종교개혁을 하고 조금 회개하고 조금 돌이키니까 괜찮았습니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께 경배하고 세상의 물질에도 경배하고 세상의 우상에도 경배하고 학벌에도 자녀에도 사람들의 인정의 우상에도 경배하는 게 왜 안 됩니까? 같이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질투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질투의 불이 너희들을 다 집어삼킨다라고 분명하게 스바냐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그럼 우리는 항상 이렇게 찌질하게 살아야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두느냐, 누구를 경배하느냐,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헤롯 왕이 누구인가? 내가 바라보고 있는 환경이 무엇인가? 내가 갖고 있는 우상이 무엇인가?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그것을 제해버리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찌질해 보이는 것 같고 이 환경이 너무나도 비참한 것 같고 그리고 나를 겸손하게 만들지만 겸손한 환경에 있어서 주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 인생이 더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금방 돌아와서 헤롯 왕에게 이야기해서 헤롯 왕에게 큰 자리 얻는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구하면 구하면 형통이 따라오는 겁니다. 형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는 겁니다. 말씀을 구하는 겁니다. 말씀 앞에 나의 죄와 연약함을 보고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고 거룩으로 나아갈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십니다. 스바냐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겸손하게 나를 찾는 이들에게 이 기업을 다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들 교만하고 우상 숭배하는 저들은 다 멸절시키고 황폐하게 하지만 그들의 기업을 남은 자들에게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남은 자들을 숨기시고 돌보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순서가 바뀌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아야지 됩니다. 동방의 박사들 먼 길 왔다가 잠깐 실수할 수 있었는데 꿈에 나타난 그 성령의 감동을 감동으로 본 겁니다. 아유, 꿈 이건 무슨 꿈은 이건 개꿈이야. 이게 뭐, 아유, 이거 뭐 말씀으로 내 감동 주시는 거, 이거 이 감동이 뭐라고? 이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아니, 감동이 뭐라고?
이거 그냥 내가 잘 살면, 성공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연약한 죄인인 우리는 자꾸만 헤롯 왕에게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나서도 자꾸만 헤롯 왕에게로 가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감동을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나의, 나에게 주시는 이 거룩한 감동에 우리가 마음을 다 쓸 때, 그때 다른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주님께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아서 내가 가장 아까워하며 헌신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내가 순종하지 못하고 오히려 헤롯 왕의 목소리에 더 순종하고 싶은 그것이 무엇입니까? 한번 여러분들 삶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저도 너무너무 많지만 성도님들께 제가 그냥 넘기겠습니다. 성도님들 한번 질문해 보시고 오늘도 헤롯 왕의 말을 들을 것이냐, 꿈에 나타난 성령의 감동대로, 아니면 이 말씀의 감동대로 내가 움직일 것이냐, 한번 잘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